안녕하세요. 자두입니다. 여러분 혹시 대전여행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성심당 빵 먹으러 많이 가잖아요. 밈처럼 하는 말이긴 하지만 성심당에 대전이 있는 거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약간 노잼 도시로 소문이 나 있는데요. 최근에 대전에 갈 일이 좀 생겨서 진짜 노잼인지 재밌는 걸 제가 한번 찾으러 다녀봤습니다. 일단은 대전역에 내렸으니까 중앙로에 와서 밥을 먹었어요. 여기는 솥밥을 파는 아뜨뜨라는 식당입니다. 혼밥 좌석도 마련이 잘 되어 있는 곳이고요. 뚜벅이로서 걸어다니기 전에 밥 먹어야 힘이 날 것 같아서 고른 메뉴입니다. 이거를 그릇에다 다 옮겨서 반찬이랑 맛있게 먹은 다음에 여기다 물 부어놓고 마지막에 누룽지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밥에다가 고기 한 점, 와사비랑 반찬 하나 얹어 먹으면 조화가 좋습니다. 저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에 소품샵에 들리려고 했는데 이른 시간이라 문을 닫아서 소품샵은 뒤로 하고 독립서점 다다르다에 가봤습니다. 앞에 설명이 적혀 있어요. 서점 전경을 찍는 건 괜찮은데 책 이름을 찍어가지는 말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독립서점에서는 아무래도 예민한 부분일 수 있으니까요. 다양한 종류의 책이 정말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책을 정말 사랑한다는 게 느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계산할 때 작가님의 이름을 얘기하면서 결제해 주시더라고요. 뭐 아니타님 시집 얼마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소한 부분이지만 책과 그 작가에 대한 존중이 느껴지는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저는 고민하다가 평소에 시집을 좋아해서 이 책을 샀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다가 슬쩍 성심당 찍먹하고 왔고요. 전에도 한번 왔었는데 빵이 전체적으로 상향 평준화된 느낌이라서 좋았던 것 같아요. 여튼 성심당은 다들 많이 가보셨을 테니까 이 정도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하철과 버스 이용해서 대전 시립미술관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정부 청사 근처에 시립미술관, 예술의 전당, 한밭 수목원 등이 다 모여 있어요. 이날 햇빛이 너무 좋았어요. 걸어가다 이마에 불 나는 줄 알았는데 지금 보이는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입구가 약간 헷갈리더라고요. 계단 올라가서 이 층이 정문입니다. 왼쪽으로 진입하시면 경사로가 있어서 바로 이 층 정문으로 갈 수 있고요. 입장료는 성인 기준 오백 원이고요. 들어가면서 이렇게 키오스크로 간편하게 발권 가능합니다. 정문으로 들어가시면 일에서 사 전시실이 삼 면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각 공간 퍼즐이라는 조각 전시가 열리고 있었는데요. 대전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작가들의 작품들이었습니다. 다양한 작가의 작품이 있는 만큼 조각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도 없고 조용하더라고요. 여기는 따로 오디오 도슨트 같은 건 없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도슨트분이 설명을 해주시는 시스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냥 혼자 보려고 편하게 갔는데 우연히 시간이 맞아서 도슨트님이 설명하시는 걸 잠깐 듣게 됐어요. 저는 수도권에 있는 대형 전시관 위주로 다니면서 보통 오디오 도슨트로만 관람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직접 하시는 걸 들으니까 뭔가 신선하더라고요. 그리고 설명 자체가 되게 친밀하게 느껴졌어요. 작가 본인한테 직접 작품에 대한 설명을 듣고 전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작가님 성격에 대해서도 얘기하시는 걸 보고 놀랐거든요. 여튼 심적 거리가 가까운 설명이라서 이런 부분이 특별하게 느껴지는 미술관이었어요. 정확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다녀온 독립서점 느낌? 어쩌면 대형 서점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예술을 좀 더 친근하게 만나기 좋은 공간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여기 오신다면 도슨트 시간 맞춰서 방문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일 층으로 내려가면 오 전시실이 있는데요. 지금은 초록으로 간다 라는 전시가 열리고 있네요. 소장품 기획전으로 풍경을 담은 회화 열한 점을 전시했습니다. 이 공간과 이따가 소개할 열린 수장고를 통해서 대전시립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작품들을 지속적으로 소개할 예정이라고 해요. 컨텐츠 순환이 잘 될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들어가니까 진짜 저밖에 없어서 신기했어요. 혼자서 그림 보는 기분이 뭔가 좋았고요. 지구에 나 혼자 남겨진 느낌. <laughs> 특이한 경험이었습니다. 열린 수장고 가기 전에 목도 좀 축일 겸 해서 미술관 안에 있는 카페에서 음료를 포장했습니다. 카페에 해가 엄청 잘 들더라고요. 음료를 들고 바로 옆에 있는 한밭 수목원으로 가봤습니다. 이날은 서원이 문을 닫는 날이라서 동원에 갔는데요. 여기는 꽃, 연못 이런 것들로 구성이 돼 있어서 햇빛이 엄청 잘 듭니다. 아직 목련만 활짝 피고 다른 꽃들은 개화하기 전이었습니다. 곧 활짝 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봄에 오시면 꼭 놀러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름은 잠깐 생각해볼 시간을 <laughs> 가질 것 같아요. 다음은 열린 수장고입니다. 미술관 바로 앞에 있고요. 뭔가 튀는 이 구조물 여기로 들어갑니다. 이 유리벽 때문인지 문을 열면 확 열기가 느껴집니다. 어 뭐야 찜질방이야? 이러면서 <laughs> 계단을 내려갔는데 신기하게 내려갈수록 서늘해지더라고요. 작품 보존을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의도해서 설계한 걸까요? 여튼 내려가면 또 직원분들만 계시고 저 혼자입니다. 여기서는 약간 외로웠어요. 되게 어둡고 넓은데 나 혼자라서 약간 귀신의 집 같기도 했는데요. 여튼 여기서는 백남준 작가의 프랙탈 거북선 작품 만날 수 있습니다. 저는 아깝게 가동 시간을 놓쳤습니다. 켜지면 되게 멋질 것 같아서 나중에 한 번 더 오려고요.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작가님이라서 여기서 만나니까 반가웠어요.
우리 스텝이 얘기를 하면은 항상 경청하시고 좋은 거는 그 자리에서 가지고 채택하시거든요. 내가 뭐 세계 다니면서 그래도 여러 번 좀 갔는데 내 거기서 뭐 좀 알아요.
여기 가면은 거기서 오고.
그리고 다른 전시관에는 아까 말했듯 소장품들이 있습니다. 어느 주기로 작품이 순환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컨셉 자체가 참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수장고라는 것 자체가 일반 사람들은 들어가기가 어려운 곳인데 그걸 개방한다는 게 일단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해외에도 이런 사례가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팜플렛에 보면 예술을 모두의 것으로 공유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낸다 고 직접적으로 적혀 있더라고요. 아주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예술은 사람의 것일 때야말로 의미 있는 거니까요. 어떠셨나요? 적어도 저에게는 대전이 노잼 도시로 기억될 것 같진 않습니다. 특히 일회성 콘텐츠들이 아니라 다음에 오더라도 또 새로운 작품들을 만날 것으로 기대되는 공간으로 느껴져서 또 오게 될 일이 생긴다면 시립미술관, 열린 수장고 이렇게 한 번씩 들러볼 것 같아요. 날이 좋을 때는 수목원 구경도 한번 가고요. 여러분도 혹시 대전여행 올 일 생기시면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